한국비티비 얘기 좀 해볼까요? 한때 동전주였는데 갑자기 폭발했단 말이죠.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걸 한번 보시죠. 2024년 2월 5일 바로 이날입니다. 소위 동전주로 불리던 한국비티비 주가가 와, 말 그대로 폭발해버렸습니다. 이걸 본 투자자들은 다들 똑같은 생각을 했을 거예요.
이 엄청난 급등을 이해하려면 이 퍼즐 조각들을 하나씩, 네, 하나씩 맞춰봐야 합니다.
이 급등은 그냥 우연히 일어난 게 아니에요. 모든 것의 시작점에는 아주 결정적인 발표가 하나 있었죠. 바로 한국 BTV가 지금 가장 뜨거운 시장이죠. 비만 치료제 시장에 진출하겠다고 선언한 겁니다. 그것도 그냥 진출이 아니라 글로벌 top tier 제약사에 원료를 공급하겠다, 이런 논의를 하고 있다고 밝힌 거죠. 지금 뭐 없어서 못 파는 약들이 꽉 잡고 있는 바로 그 시장 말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이걸 그냥 잠깐 유행 타나 보다 이렇게 본 게 아니에요. 이건 회사가 아예 뭐랄까 뼈대를 바꾸는 수준의 변신이다, 이렇게 받아들인 거죠. 한 분석에서는 이걸 환골탈태라는 표현까지 썼더라고요. 정말 딱 맞는 말이죠.
사실 이런 움직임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동인 바이오텍이랑 합병하면서 종합 바이오 플랫폼이라는 걸 만들었거든요. 이게 뭐냐면 기존에 잘하던 안티에이징 미용기기에다가 바이오 연구개발 그리고 유통망까지 싹 다 합친 거예요. 국내에만 1350개가 넘는 기관에 서비스를 하고 전 세계 55개국의 네트워크가 깔려 있으니 그 기반이 엄청난 거죠.
그래서 머릿속에 딱 이 질문 하나만 맴돌죠. 아, 그래서 나보고 지금 어쩌라는 거지? 그냥 더 기다려야 하나? 아니면 에이 모르겠다 하고 그냥 덮어둬야 하나? 그것도 아니면 아예 생각을 싹 바꿔야 하나? 지금 딱 이 고민하고 계실 거예요.
자, 이제부터 진짜 중요한 얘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가장 큰 리스크는 뭔가 잘못된 선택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진짜 위험한 건 아무 결정도 못하고 그냥 시간만 보내는 거. 바로 이 망설임 자체가 가장 큰 리스크라는 거죠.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투자하면서 크게 손실 볼 때 그게 정말 분석을 못해서일까요? 아니면 정보가 없어서? 아니에요. 대부분은 그게 원인이 아니거든요.
문제는 바로 이거예요. 결정을 계속 미루는 거. 아, 내일은 괜찮겠지. 다음 주엔 오르겠지. 하면서 그냥 버티는 거예요. 하루, 이틀, 일주일 그렇게 시간만 보내는 동안 불안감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시장은요? 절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죠.
그러다가 결국 어떻게 되냐면요. 감정적으로 더는 못 버티겠다 싶은 순간이 와요. 바로 그때 패닉에 빠져서 모든 걸 한꺼번에 결정하려고 하다가 최악의 실수를 저지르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정말 안타깝게도 수많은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반복하는 실패의 패턴이에요.
자, 그럼 이 불안감의 늪에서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더 이상 감에 의존해서 결정하지 않는 거예요.
대신에 명확한 기준을 세우고 그 기준에 따라 움직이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대응 전략이라는 게 무슨 미래를 맞추는 점괘 같은 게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이건 뭐냐면 지금 이 복잡한 상황에서 이건 내가 안 해도 되는 일, 이것까지는 신경 꺼도 괜찮아 하고 딱 선을 그어주는 거예요. 불필요한 고민을 걸러주는 아주 유용한 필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아, 나도 이런 대응 전략 가이드가 좀 필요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받으실 수 있는지 지금부터 딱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딱 세 단계입니다. 첫 번째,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채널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두 번째, 바로 다음에 보여드릴 번호로 구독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확인하고 세 번째 단계로 대응 시나리오 전체 정리본을 보내드리는 거죠.
네, 번호 나갑니다. 010-4406-8870. 다시 한번 010-4406-8870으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어떤 비용도 발생하지 않고요. 지금처럼 명확한 기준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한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준비한 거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신청하세요.
이제 선택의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중요한 갈림길에서 이 종목을 그저 막연한 감에 의지해서 하루하루 버티시겠습니까?
자, 그럼 이 소식이 딱 터졌을 때 시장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여기가 정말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거래량, 이게 정말 믿기 힘든 숫자인데요. 급등 당일 거래량이 전날보다 무려 1513%가 늘었습니다. 하루 만에요.
이 기록을 한번 보세요. 하루에만 무려 1,100만 주가 넘게 거래가 됐습니다. 이전에는 쳐다도 안 보던 투자자들이 이 소식 하나에 그냥 구름대처럼 몰려든 거죠. 말 그대로 손바뀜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일부 분석가들은 이런 상황을 두고 하늘이 준 선물이라는 표현까지 쓰더라고요. 왜냐하면 주가가 바닥을 기고 있을 때 이렇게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터졌다는 건 이제 투자 심리가 완전히 돌아섰다, 여기가 새로운 바닥이다 라고 선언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 뉴스나 거래량 말고도요, 이 주가 차트 자체를 뜯어보면 또 다른 이야기가 보입니다.
이날 만들어진 이 길고 붉은 캔들 보이시죠? 주식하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이걸 장대 양봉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건 차트상에서 정말 정말 강력한 신호로 통해요.
이게 그냥 평범한 장대 양봉이 아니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전까지 주가는 계속 하락 추세였고 모든 이동평균선이 역배열 상태였어요. 완전히 하락 신호였죠. 그런데 단 하루 만에 이 캔들 하나가 5일, 10일, 20일, 60일 이동평균선을 그냥 한 방에 다 뚫어버린 겁니다. 이건 정말 보기 드문 패턴이고 보통 본격적인 상승 랠리의 시작점에서 나타나곤 하죠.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1,000원. 이 가격이요, 이전에는 도저히 뚫지 못하던 강력한 저항선, 말 그대로 천장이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아주 튼튼한 지지선, 즉 바닥으로 역할이 완전히 바뀐 겁니다. 앞으로의 성장을 위한 발판이 마련된 셈이죠.
자, 그럼 이 사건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제대로 알려면 여기서 한 발짝 더 물러나서 이 산업 전체, 더 큰 그림을 한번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진짜 놀라운 건 한국 BTV가 이렇게 하늘 높을 줄 모르고 치솟는 동안 이 회사가 속한 미용 의료기기 섹터 전체는 분위기가 아주 안 좋았다는 거예요. 실제로 해당 섹터의 대장주들이 줄줄이 어닝 쇼크를 기록하면서 테마 지수 자체가 하락하고 있었거든요. 이날 하루만 봐도 흐름이 극명하게 갈렸죠. 한국 BTV는 신사업 소식에 상한가를 치는데 기존의 강자였던 파마리서치는 실적 충격으로 폭락하고 정말 희비가 엇갈린 겁니다. 바로 이런 현상을 두고 전문가들이 옥석 가리기가 본격화됐다고 말하는 겁니다. 말 그대로 이제는 진짜 보석과 평범한 돌을 가려내는 시장이 왔다는 거죠. 좋은 소식이 있는 진짜 배기만 살아남는 그런 시장이요.
그렇다면 마지막 질문이 남습니다. 이렇게 침체된 산업 속에서 나타난 한국 BTV의 급등, 이건 과연 진짜 체질 개선을 알리는 신호탄일까요? 아니면 그저 잠시 반짝이는 불꽃일까요? 결국 시간과 시장이 그 진짜 가치를 증명해주겠죠.